기만 해봐. 응? 좁혀버리고 튈 거야 진짜. 어디 한번 나중에 꼭 보자. 꼭 보자. 응? 우리 동네 PC방에 있기만 해봐라 진짜. 내가 싸우면은 질 자신 있지만 적어도 눈탱이 한쪽은 밤탱이 만들고 그러고 질 거야.
가로시, 그 상대는
후회하게 해드리죠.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개빡도네 진짜. 저게 뭐냐고요 저게. 왜 나한테 왜 그래. 야, 너 전판에 개냐? 아니지. 하, 법사. 누가 나 전사하라 그랬어. 야, 빨리 나와. 전사하라고 한 사람 누구야? 지금 나오면 용서해주나. 너무 많아 이거 지금 손에.
어서 일해라.
한 마리 남겨놓읍시다. 우리 정령칼에 시너지 있으니까. 에휴. 요거 내고 격돌 쓸게요.
문제 없다.
요거 다음 턴에 버프 걸어서 이득 볼래요. 안 나왔네.
룩타
뭐 안 나온 거 어쩔 수 없지 뭐. 그럼 그냥 버프만 걸고 말어. 가이아제 피지컬을 <laughs> 발휘할 때 항복창도 안 보인다고요? 대단하구만.
글쎄요.
뭔데? 얼음화살? 냉돌? 맘대로 해라. 난 이미 해탈했다.
도로에 무법자가 나갔습니다.
요거 잡아주고 요거 내요.
룩타로 반드시 승리하리라.
그냥 좁힐 거야. 너 일로와. 네가 비록 전판의 그 법사는 아니지만 전판의 그 법사라고 생각하고서 좁힐 거야. 일로와. 대투 줄이 있냐고요? 대투 줄은 없는데 요거하고 방종할 거예요. 제 거 하고서.
신도레이의 영광이 있으라.
그래, 가져가. 너에게 이별 선물로 주마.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3승. 아까 전에 일찍 오지 좀. 이거 전사 시작하기 전에 왔으면은 해줄 수 있었는데. 저랑 원래 이페렌데가 더 즐거워요. 아이, 즐겁다.
가로시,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게임은 이페렌데에서 해야지. 전사 너무 고통받는다. 그러니까 전사 하지 마. 전사 시키지도 마, 인간들아. 왜 전사 시켜. 사제가 만인의 샌드백이라고요? 사제가 만인의 샌드백이긴 한데 전사, 드루, 성기사한텐 강해요. 전사드한텐 강해. 전사, 성기사, 드루이드. 전성드. 전성드한테 강해. 이코스트 갈키 콤보? 그걸 막기 위해서 격돌이 있는 거 아니겠냐.
역대분들 여기에요.
정보통. 진짜 애매하네. 진짜 애매하다. 드로우라도. 그나마 드로우라도.
쓸게요, 지금. 아까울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계속 이렇게 둘이 잡고서 힐하고 이득 보고 자꾸 힐하고 이득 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오케이, 톨비를 내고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놀란다.
이제 5턴에는 요거 내도 좋아요. 예? 쌍도라고요? 쌍도가 뭐요? 요거 냅시다.
대지 앞에 몸서리쳐라.
경상도요? 아니요, 아니요. 저 서울이에요. 저 서울에서 이사 밖으로 나한테 한 번도 없어요. 서울 밖에서 살아본 적이 없는데, 저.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뭐 우리 엄마는 알지. 아, 뭐고 그거는 그냥 제가 인터넷을 하루 종일 하니까 인터넷 하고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사투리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제 말에 어조가 있잖아요. 어조가 특이하잖아요. 이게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말을 더듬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래요. 제가 말 더듬어갖고 더듬지 않으려고 이제 의식하면서 말하다 보니까
이건 어떨까?
발음이 이상하게 튀는 거예요. 그래갖고 사투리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냥. 공이 어디서 하냐고요? 지하철이요. 지하철인 것만 알아. 그 이상은 안 알려줄 거야. 지하철인 것만 아세요. 예, 지하철역이요.
상쾌하는데?
찾아오지 마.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이건 어떨까?
소집 해제 언제 하냐고요? 올해 10월.
불길이 널 삼킨다.
잡아줍시다. 얘를 잡을게요. 뭐 불쌍할 게 뭐 있나? 불쌍할 게 뭐 있어요? 저는 전혀 <laughs> 저를 동정이 느낀 적 없, 저한테. 저는 제 자신에게 동정을 느낀 적이 없는데. 신폭. 요거 내고 동전 파멸 갑시다.
돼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뭐 신격, 여러분 항상 우리 자신을 너무 믿으면 안 돼. 우리가 신격 쓰면은 1뎀 나와요. 실력을 못 믿으시네. 아니야, 믿는 거야.
이건 어떨까?
1뎀 뽑을 걸 믿는 거예요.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신격은 원래 지축 소환 카드임. 4승. 와우, 4승이나 했다. 빠빠빠라빠빠빠. 상대방 초반에 필드 조금만 잘 풀렸으면 지는 거였는데 우리 서로 다 뭐 안 풀려서 서로 행복하게 했다. 4승이면 효자인데, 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 전사를 안 고르고 드루이드를 했으면은 4승에서 안 끝나죠.
가로시, 그 상대는
그거 기회비용을 따져. 기회비용. 기회비용까지 따지면은 아직까진 손해예요.
아니면 죽음을.
이런 식으로 무한투기장 하는구나. 무한투기장 그냥 하루에 3판 정도 돌려서 그래서 퀘스트로 깨고, 그리고 골 너무 많이 잃지만 않으면은 그러면은 되긴 돼요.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뭐 엄밀히 따지면은 무한투기장이 아니긴 한데 이글도키가 첫 턴에 나왔네. 기분 좋게.
사인을 해달라고? 그러죠.
이걸로 잡고 이득 교환이죠.
너마저.
우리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수문학자를 전사가 쓰면은 비밀 누구 거 나오냐? 성에서 거 나오나? 뭐 일단 구울 집을 거긴 한데 수문학자를 다른 직업에 쓰면 뭐 누구 비밀 나오지? 아무거나 뜨나요? 아니야, 나오긴 나와요. 나오긴 나와요. 그리고 이건 내 거야도 다른 직업에 쓰면 나와. 주술사 과부하 발견 카드도 다른 직업에 쓰면은 과부하 카드 나와요. 이제 자기 직업이랑 공용 카드 중에서 조건 맞는 게 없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되는 거지. 격돌 쓸까? 격돌 하나 쓸게요. 발견. 폭군.
정말 놀랍군.
야, 이거 폭군? 폭군? 날뛰는 골 폭군? 날뛰는 골에 폭군? 폭 뛰는 골에 날꾼? 날꾼 모시에 폭 뛰는 골? 응? 응? 폭군 굴에 날뛰는 모시?
어서 일해라.
자, 갑시다. 잡고 이거 낼게요.
내 빌림에서 나가.
메스토돈.
만능 스페로 좀 던져주세요.
뒷심은 WG.
잡고 요거랑 요거 낼게요. 정령 한 마리는 더 아낄게요. 한 마리까지는. 우리 정령 신호도 낼 수도 있으니까. 일단 구울은 폭군 못이 있으니까 한번 아껴는 볼게요. 정 필요하면 쓰겠지만 한번 아껴는 볼게. 요거 일단 얼리자. 얼리고 어차피 얘도 정령이니까 다음 턴에 합시다 이거.
터뜨려볼까?
이러면은 요거 내자. 대충? 대충을 맞았어?
돼지가 움직이, 돼지가 움직이, 놀라, 제국이
아, 힐토만 아니면은 폭군못이 각이 나오는데.
정말 놀랍군.
받아라.
얼어라, 부서져라.
투매머까지. 굳이. 왠지 이고 있는 것 같은데. 왠지 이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화산. 살아있네. <laughs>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5승. 그러니까 치고 써야지. 4데미지면은 충분히 하수인 두 마리 정리하고 쳤으면은 탈 수도 있는 건데. 아니면은 뭐 도발이라도 한번 뽑아보죠. 틈 갔다가.
가로시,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1턴에 반딧불 내고 이제 2턴에 상대방 성기사잖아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하고 이제 2턴에 그게 나올 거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그거를 거대개로 먹어서 필드에서 이득 챙기면은 게임 이겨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지도, 지도.
사인을 해달라고?
아이, 사인맨이네.
그러지.
근데 그럴 리가 없잖아. 그렇지. 당연하지.
제서제루.
요거는 격돌 쓸게요.
너마저.
요거 아까우면 안 돼요. 이거 아까워서 필드 못 먹으면은 나중에 더 큰 화살이 돼갖고 우리 날아오니까 격돌로 잡고 다음 턴에 동전 5코스트 합시다. 호랑이. 네, 호도님 어서와요. 요즘 왜 이렇게 내 방송에 자주 안 오는 것 같아요. 약간 뜸하게 오는 것 같아. 나에 대한 애정이 식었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십자군을 위하여!
나이스. 아, 시험기간이지? 맞다. 내가 놀고 있어 하고 시험기간을 까먹었네. 아, 잠깐, 우리 야수 있지, 지금. 야수 있지? 왜 이딴 거만. 왜 이딴 거만. 독성 뽑고 치지 말까? 아니, 안 치는 것도 오바다. 안 치는 것도 오바예요. 안 치는 것도. 치긴 쳐야 돼요.
아둔한 자들 같으니.
자, 요걸로 채삼. 오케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넓적칼 쓰지마. 넓적칼 쓰지마.
떡대분들 여기에요.
지금은 아니야. 다음 턴에 볼게요. 질풍 나오지마. 질풍 뽑지마. 질풍은 안돼. 독성 오케이.
초대는 받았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확률 조금만 늘리고. 자, 제발 우리 허수아비 골렘 살아. 허수아비 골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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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버틸만 했어 갑자기 한 번에.
빛의 세례를 받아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살아라, 벌레 같은 놈.
잡을 수 있어요?
어서 일해라. 너무한다, 일찍이야.
골고루 한다 진짜. <laughs> 진짜 골고루 한다.
고맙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천망이 있구나. 빠라바람빠. 5승. 뭐 그래도 5승이면 많이 했네. 아까 전에 또 5승 했잖아. 뭔 직업이었지 그때? 법사였나 그때가? 역시 전사는 안 고르는 게 고승 가는 길. 맞아. 전사 짚고서 어떤 카드 골라야 돼요 물어보지 말고요. 전사 말고 어떤 직업 골라야 돼요 하고 물어보세요. 핵이나 까고 방종합시다. 희귀 카드. 예, 그러면은 이만 방종하겠습니다.